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는 지난 십이일 이천이십 고양국제꽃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재단법인 고양국제꽃박람회가 본격적으로 해외 마케팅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내년 박람회에 우수한 국가관과 해외 참가 업체 유치를 위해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네덜란드에서 열린 이천십구 국제화훼 원예무역박람회와 알스미어 화훼무역박람회를 참관했습니다. 박람회에서의 적극적인 유치 활동으로 페루, 대만, 에티오피아가 현장에서 이천이십 고양꽃박람회 참가를 확정했으며 일본, 이스라엘, 태국 등이 긍정적인 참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재준 고양시장은 대한민국 유일의 화훼 전문 무역박람회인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침체에 빠져 있는 국내 화훼 산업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특히 원당 화훼단지에서 국내외 신품종을 전시하고 품평회를 하여 화훼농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행사로 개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 고양국제꽃박람회는 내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고양시 호수공원과 원당 화훼단지에서 동시에 개최됩니다. 지금까지 김현수였습니다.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